희망 뮤지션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함께 받도록 하겠습니다. 자, 케이팝 어, 스타 어떤 그룹을 이야기해 줄 테니까 여러분 한번 맞춰보세요. 이 사람들은, 이 그룹의 사람들은 이천팔 년에 몽골의 선교사로 갔다고 합니다. 누구죠? 아, 그렇죠. <laughs> 악동 뮤지션. 한번 사진 한번 띄워, 띄워주세요. 모르시는 분들이 있으니까. 네, 이 바로 악동 뮤지션 이찬혁. 누구죠 또? 이수연. 그렇죠. 이수연. 이 그룹이 악동 뮤지션입니다. 그러니까 몽골 아, 부모님이 갑자기 이천팔 년도에 아, 몽골 선교사로 헌신하셔서 부모님 따라서 몽골에 갔던 그런 어린아이였습니다. 찬혁이가 열, 찬혁 씨가 열세 살 때, 그리고 열 살 때 그렇게 갔다고 합니다. 근데 몽골에 가가지고 이제 한인 학교를 처음 다녔대요. 근데 한인 학교에 다니는 아이들은 어렸을 때부터 영어를 아주 유창하게 잘하는 친구들이었는데 이 친구들은 영어를 몰라서 너무 힘들었다고 합니다. 근데 선교사 또 선교사님이시다 보니까 그렇게 아, 이렇게 유복하지 못하고 좀 가난한 생활을 했기 때문에 한인 학교는 일 년만 다니고 이제 그만뒀다고 합니다. 그리고 집에서 부모님과 함께 홈스쿨링을 했다고 해요. 집에서 이제 신앙교육과 함께 공부를 했다고 합니다. 근데 워낙 이 부모님이 엄격하셔가지고 하루 종일 공부를 시켰대요. 하루 종일. 그래서 너무, 그리고 이 엄격한 규율이 있었다고 합니다. 또 선교사님이다 이시다 보니까 너무 엄격한 규율을 가지고 계셔서 가요를 못 듣게 하셨대요. 가요를. 가요를 듣지 마라. 그래서 가요를 들을 수가 없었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이 가요 안에 뭐 비속어도 있고 너무 자극적인 내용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그것들을 듣지 마라라고 했대요. 아니 우리 주일학교 학생들에게 가요 듣지 마라 하면 여러분 받아들이시겠어요? 안 들을 자신 있습니까? 어? 지금, 지금부터 모든 가요를 다 끊어라. 어, 얼마나 고통스럽고 힘들겠어요? 그래서 그런 엄격한 규율 속에서 자랐다고 합니다. 이게, 이게 정말 이, 어, 이 악동 뮤지션의 큰 장점이 됐다고 생각하는데 어쨌든 그런 엄격한 규율 속에서 살았다고 합니다. 네, 이때 이제 사춘기에 접어들게 되었어요. 첫째, 이 찬혁군이 사춘기에 접어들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너무나 엄격하게 하는 아버지가 너무 불만이었어. 그래서 아버지에게 어떤 반항하기 위해서 아무 말도 하지 않았대요. 집에서 아무 말도 하지 않고 그런 사춘기를 반항을 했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이제 이 선생님과 겪어야 될 갈등을 또 부모님과도 같이 겪게 되는 거죠. 이게 어려, 홈스쿨링의 어려움이에요. 홈스쿨링하는 많은 부모님들이 예, 가지고 있는 고충 중에 하나가 이 부모님, 부모님과 부-, 부모님과 선생님이 분리돼야 되는데 같은 분이기 때문에 이중으로 이제 어떤 그런 갈등을 겪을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우리 샬롬스쿨에서도 그런 분들이 있죠. 그런 분들이 우리 유겸이 같은 경우도 집에서도, 집에서도 선생님, 학교에서도 선생님, 학교에서 있던 선생님이 집에서도 계시니 얼마나 힘들겠어요. 그래서 그런 어려움을 겪고 겪게 됩니다. 어쨌든 이렇게 하고 있다가 워낙 이제 반항이 있다 보니까 부모님이 이래서는 안 되겠다. 그래서 육 개월 동안 너희들에게 자유를 주겠다라고 했대요. 자유를 주겠다. 그래서 육 개월 동안 공부하지 마. 오직 너희들이 하고 싶은 거 해. 라고 해서 육 개월 동안 그 자유의 시간을 줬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신났겠습니까? 이 둘이 이 육 개월의 자유시간 동안 마음껏 했대요. 이때 이찬혁 군이 이 자기 그 교회 형이, 형이 어떤 작곡을 해서 아주 멋진 곡을 만드는 거 보고 아, 나도 곡을 한번 만들어 보겠다라는 생각으로 해서 작곡을 했대요. 작곡을 하고 이제 가사를 쓰고 곡을 만들어서 이렇게 작곡을 했는데 이 곡을 듣고 이 선교사님인 아버지 선교사님이 너무 놀란 거예요. 너무, 너무 잘 만든 거예요. 가사가 너무 아름답고 너무 이쁜 거죠. 그래서 이 곡을 보고 아버지가 칭찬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정말 대단하다. 어떻게 이런 곡을 짧은 시간에 이렇게 만, 만들 수 있냐. 너무 아름답다 라고 칭찬하다 보니까 또 신이 나잖아요. 그래서 또 곡을 만들고 또 칭찬받고 또 곡을 만들고 이런 선순환이 이어져서 이, 이, 이찬혁 군이 그때부터 곡을 쓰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아버지 칭찬으로 아버지와 관계도 회복되고 하는 그런 시간이 됐다고 합니다. 우리 샬롬스쿨 학생들에게도 육 개월 동안 공부하지 말고 마음대로 하고 싶은 거 해라 하면 이런, 이런 곡 만들 수 있어요? 어? 이런 놀라운 어떤 작품을 <laughs> 만들어낼 수 있습니까? 아, 그럴 수 있다면 정말 좋으면 좋겠어. 정말 이런 자유함이, 자유를, 자유함이 이런 놀라운 그런 것들을 나타냈다. 그래서 이 아버지가 또 이제 그 동생 수현이가 너무나 노래를 잘 부르니까 이 자작곡을 가지고 노래를 부르는 게 너무 혼자밖에 안 아까워서 유튜브 채널을 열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때 만든 유튜브 채널 제목이 악동 뮤지션이었어요. 악동. 악은, 악은 악하다가 악이 아니고 음악할 때 악이죠. 그러니까 음악하는 아이들이라는 뜻으로 악동 뮤지션이라는 채널을 만들어서 했는데 너무 폭발적인 인기를 얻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잠시 이제, 잠시 이제 안식년을 맞아서 이렇게 한국으로 또 들어와 있었는데 그때 이제 여러 사람들이 막 저 연락을 하는 거죠. 우리 같이 길거리 공연을 하자라고 해서 같이 길거리, 예, 길거리 공연도 하고 했다고 합니다. 근데 이때 너무 가난해서 이 한국에 들어오긴 했는데 살 곳이 없어서 컨테이너에서 살았대요. 그래서 여름에는 덥고 겨울에는 춥고 하는 정말 그런 생활을 했다고 합니다. 근데 그때 케이팝 스타라는 그런 이제 프로그램이 진행되고 있었는데 여기 연락이 온 거예요. 우리 한번 예선 한번 봐봐라. 그래서 예선을 다 통과하고 본선에 진출하고 해서 본선에서 그 정말 유명한 노래를 썼죠. 뭐죠? 다리 꼬지마. 그, 그 노래 알아요? 다, 다, 다리 꼬지마. 저도 이제 그 봤어요. 그거를 봤는데 근데 너무 너무 참신했거든. 야, 어떻게 저런 아이들이 저런 곡을 쓰고 저렇게 노래를 하나 했는데 결국에는 그 거기서 우승했죠. 그 이게 몇 회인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거기서 우승했어요. 우승해가지고 이제 그런 세계적인 케이팝 스타가 되었습니다. 근데 참 특이한 게 있어요. 특이한 게 뭐냐면 이 악동 뮤지션의 노래는 비속어가 없고 자극적인 단어가 없어요. 오직 희망적인 내용을 가지고 있습니다. 희망적인. 이게 바로 이, 이 이찬혁 군이 만든 노래의 특징이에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이 악동 뮤지션 노래를 좋아하는 이유가 긍정적이고 희망을 노래하기 때문에 그 노래를 좋아합니다. 그리고 이제 최근에 이찬혁 군이 발, 발표한 노래가 있죠. 장래 희망이라는 곡이, 곡이 있어요. 이 장래 희망이라는 곡을 보면 가사를 보면 가사 준비됐어요? 자막으로? 안 됐어요. 예, 이걸 이런 걸 자막, 자막을 하세요. 이런 걸. 예, 한번 제가 읽어드릴게요. 내 장례식엔, 내 장례식엔 축하와 환호성, 또 박수갈채가 있는 파티가 됐으면 했네. 왜냐하면 난 천국에 있기 때문에. 할렐루야. 꿈의 왕국에 입성한 아들을 위해 할렐루야. 함께 일어나 춤을 추고 뛰며 찬양해. 이게 노래 가사예요. 그리고 더구나 이게 또 청룡영화제에 또 가서 이 노래를 틀어가지고 엄청난 방향을 일으켰습니다. 즉 장례식조차 축하와 환호성과 박수갈채가 있는 어떤 파티가 됐으면 좋겠다. 왜? 난 천국에 있기 때문에. 할렐루야 라는 가사를 이 노래에 적었어요. 이 노래가 지금 엄청나게 유명해져가지고 많은 사람들이 이 노래를 듣고 있습니다. 그래서 너무나 이, 이 곡이 너무 재밌어서 그 밑에 한번 댓글을 한번 읽어봤거든요. 이, 이, 이 댓글을 보면 솔직히 이제 할렐루야가 들어가니까 천국이라는 단어가 나오니까 이제 그 이 기독교를 안티 기독교인들이 막 와서 막 욕하는 댓글이 많겠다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봤는데 전혀 그런 욕하는 댓글이 없는 거예요. 없고 오히려 정말 기독교를 멋지게 알리는 찬혁이를 칭찬한 글이 대부분이었습니다.
정말 기억에 남는 댓글이 난 무교지만 이 노래는 기독교를 알리는 최고의 방법인 것 같다. 정말 기독교를 믿고, 믿고 싶어진다라는 댓글까지 있었습니다. 그리고 작년에 노벨 문학상을 수상한 사람이 누구죠? 한강 작가죠. 한강 작가가 가장 좋아하는 노래가 바로 이 악동 뮤지션 찬혁이 만든 노래라고 합니다. 이 노래를 들으면서 힘을 낸다고 인터뷰했습니다. 어떻게 이찬혁이라는 군이, 악동 뮤지션이 이런 희망을 노래하는 사람이 되었을까요? 많은 사람들에게 희망과 어떤 기쁨을 전달하는 사람이 되었을까요? 그것은 바로 복음 때문입니다. 그 부모님부터, 그 부모님부터 전수받은 그 복음, 그 하나님의 말씀, 그 복음이 그 안에 심겨져 있기 때문에 그 복음으로부터 뿜어져 나오는 희망이 그의 곡에 실려지게 된 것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우리 주일학교 어린이들 중에 자신의 재능을 통해 복음의 빛과 향기를 뿜어낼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여러분, 정말 학교에서 이제 재능을 찾는다고 하는데, 하는데 도대체 내 재능이 뭔지 잘 모를 때가 있죠. 그죠? 근데 이 찬혁이라는 군도 정말 이 중학교 때까지 꿈과 재능을 못 찾았다고 합니다. 내가 뭘 해야 될지, 내가 무슨 재능이 있는지 알지 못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의 아버지가 인터뷰하는 걸 보면 전혀 음악적 재능이 없었다라고 해요. 발견할 수 없었다라고 해요. 그런데 어느 한순간에 딱 나타났다는 거예요, 재능이. 여러분도 언제 여러분 안에 있는 하나님이 심어 놓으신 귀한 재능이 발휘될 줄 모릅니다. 그러니 재능과 꿈이 없다고 생각하지 말고 그 발견될 때를 기대하신 여러분 될 수 있길 바랍니다. 아멘. 내가 뭘, 나는 아무것도 잘하는 것도 없는 것 같고 나는 뭐 되고 싶은 것도 없어요 라고 생각하지 말라는 거예요. 여러분 중에 어떤 재능이 발견돼서, 어떤 음악적 재능이 발견돼서 여러분이 정말 이찬혁과 같은 케이팝 스타가 될 줄 모릅니다. 여러분 중에 정말 이 케이팝 스타가 나와서 세계적으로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는 사람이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이런 악뮤와 같은 정말 세계적인 스타가 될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 많은 것을 경험하고 많은 것을 느끼고 많은 것을 볼 수 있는 여러분이 될 수 있길 바랍니다. 아멘. 아무튼 이, 이 이찬혁이라는 사람은 복음의 희망을 전달하는 세계적인 아티스트로 인정받게 되었습니다.
정말 전 세계적으로 하나님을 드러내는 사람이 됐어요. 오늘 본문에도 정말 이찬혁과 같이 하나님의 복음을 전달하는 자의 모습이 나옵니다. 우리 칠 절 우리 함께 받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좋은 소식을 전하며 평화를 공포하며 복된 소식을 가져오며 구원을 공포하며 시온을 향하여 이르기를 내 하나님이 통치하신다 하는 자의 산을 넘는 발이 어찌 그리 아름다운가. 어찌 그리 아름다운가. 좋은 소식을 전하며 평화를 공포하는, 복된 소식을 가져오며 구원을 공포하는 자, 그런 자의 모습, 그런 자의 모습이 여기서 나오죠. 이 이사야서 오십이 장은 포로되었던 이스라엘 백성뿐만 아니라 사단의 포로가 되어 죄의 깊은 절망감에 허덕이는 인류에게 평화와 구원의 좋은 소식을 전달하는 명령이 나와 있는 그 내용입니다. 특히 이 복음을 노래하라고 이 오십이 장에서 이야기하고 있어요. 팔 절에 보면 내 파수꾼들의 소리로다. 그들이 소리를 높여 일제히 노래하니, 일제히 노래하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또 구 절에 보면 너 예루살렘의 황폐한 곳들아 기쁜 소리를 내려 함께 노래할지어다. 뭐하라고요? 노래할지어다. 하나님의 복음을, 하나님의 기쁜 소식을, 하나님의 기쁜 희망을 노래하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노래하는 그 내용이 무, 무엇이죠? 도대체 우리는 무엇을 노래해야 됩니까? 하나님의 구원이 뭐예요? 좋은 소식이 뭐냔 말이야. 정말 우리가 노래해야 되는 정말 희망을 전달했는데 어떤 희망이냐는 거죠. 십 절에 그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십 절 우리 함께 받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열방의 목전에서 그의 거룩한 팔을 나타내셨으므로 땅 끝까지도 모두 우리 하나님의 구원을 보았도다. 즉 뭘 노래해야 된다고요? 하나님이 그의 백성을 구원하셨다는 것을 노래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의 백성을 위하셨다. 우리를 구속하셨다라는 것을 우리가 노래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이찬혁 군의 노래도 나오잖아요. 이 구원을 노래하잖아요. 할렐루야. 꿈의 왕궁에 입성한 아들을 위해. 꿈의 왕국에 입성한 아들을 위해. 누구예요? 우리죠, 우리. 우리가 하나님의 그 구원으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 그 십자가의 공로로 말미암아 우리가 꿈의 왕국에 입성한 자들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할렐루야.
그러므로 우리가 함께 일어나 춤을 추고 뛰며 찬양하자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잖아요. 우리가 이것들을, 바로 이 내용을 우리가 구원받았음을, 우리가 정말 우리에게 희망이 있음을 노래하는 여러분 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우리 다드림 찬양팀이 손을 들고 이렇게 찬양할 때 정말 그 안에 구원의 기쁨을 담고 손을 들고 찬양한다면 그것이 바로 구원의 희망을 노래하는 것인 줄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들이 예, 하는 모든 것들이 바로 이것이라는 말이죠. 이것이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은혜 채플을 청소할 때도 불평 불만이 아닌 정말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구원을 주신 하나님을 하나님께 기뻐하는 마음으로 청소할 때 여러분이 희망을 노래하는 그런 뮤지션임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아멘. 여러분들이 새벽 예배 드릴 때 아무 생각 없이 새벽 예배를 드리는 것이 아니라 진정으로 새벽에 나와서 하나님을 향하여 기도한다면 그것이 바로 희망을 노래하고 희망을 기도하는 것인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아멘. 여러분들이 기, 새벽 기도하는 모습을 보고 정말 수많은 사람들이, 전 세계 수많은 선교사님들과 수많은 목사님들과 수많은 어른들이 다음 세대의 희망을 보았다라고 고백하고 있어요. 여러분들은 이게 습관적으로 부모님에 이끌려서 어쩔 수 없이 나와서 기도하는 것 같지만, 그러나 여러분들의 그 기도하는 그 모습을 보고 많은 사람들은 복음의 희망을 본다는 거예요. 복음의 희망을 봐요. 무너져가는 다음 세대에 이러한 자들이 있구나. 아직 하나님이 남겨놓은 자들이 있구나라고 하면서 희망을 노래한다는 거예요. 희망을 목격한다는 거예요. 희망을 바라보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들이 하는 그 모든 것들이 아무 의미 없다고 생각하지 마세요. 여러분들이 하는 이 모든 걸 너무 힘들다고 생각하지 마세요. 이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희망을 노래하는 위대한 음악이 되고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이곳에서 우리 함께 예배하고, 이곳에서 우리 영아부와 함, 영아부부터 우리 고등부까지 함께 모여서 예배하는 이 모든 것들이 정말 복음의 희망을 노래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어? 성탄절 때 그렇게 연극을 하고 노래를 하고 춤을 추고 하는 그 모든 것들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복음의 희망을 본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영광을 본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하는 모든 것들을 통하여서 정말 그 아름다운 발이로다, 복음을 두고 구원을 선포하는 자가 바로 여러분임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아멘. 그래서 여러분들이 너무나 소중한 거예요. 소중한 거. 여러분 하는 모든 것들이 너무 소중합니다. 이런 것들이 정말 아무것도 아니라고 생각하지 마세요. 여기에 앉아있는 우리 유치부들, 이 앉아있는 것만으로도 많은 사람들은 희망을 본다니까. 다음 세대 우리 한국교회에 소망이 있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여러분들이 얼마나 소중한 존재임을, 여러분이 하는 이 모든 것들이 정말 위대한 것임을 믿고 그 의미를 깨닫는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우리 교육사님들이 함께 부서 모임을 하고 이 아이들과 함께 하는 이 모든 시간들 정말 너무너무 얼마나 값지고 위대한 일임을 여러분 아셔야 됩니다. 여러분 교육사님들이 한 명 한 명을 위해서 기도할 때 그 아이들이 다음 세대에 정말 복음의 희망을 노래하는 자, 전 세계에 하나님 복음을 전하는 자로 여러분들이 키우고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게 바로 교육사님들이 가지고 있는 이 모든 일의 의미예요. 의미. 여러분들이 그 복음을 노래하는 자들을 지금 키우고 있는 거예요. 그들을 양육시키고 있는 거예요. 그 양육에 정말 기쁜 의미를 알고 감사함으로 이 모든 일을 하시, 하실 수 있는 여러분이 될 수 있길 바랍니다. 아멘. 그리고 우리 사역자님들이 모든 시간과 돈을 들여서 이렇게 헌신하는 이 모든 것들 바로 다음 세대의 희망에 여러분 물을 주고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얼마나 귀한 사역인지 몰라요. 우리 아이들이 잘 커서 정말 다음 세대의 그 희망을 노래할 수 있다면, 우리 아이들의 그 노래가 이 대한민국을 넘어서 전 세계로 퍼져나가기만 한다면 여러분들 정말 하나님 나라에 위해서 너무 귀중한 일을 하는 겁니다. 오늘 위대한 일을 하신 거예요. 그 일을 하고 있음을 깨달으시고 감사함으로 이 모든 일에 정말 헌신하시며 더욱더 하나님의 전진하신 여러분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바로 그런데 바로 여러분들이 이 대한민국뿐만 아니라 온 세계를 향해서 이 복음의 메시지를 전하라고 하나님은 명령하고 계십니다. 우리 십 절 앞부분에 보면 여호와께서 열방의 목전에서 그의 거룩한 팔을 나타내셨으므로 땅 끝까지도 여러분의 연주가 열방까지 미칠 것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여러분의 삶에 하나님의 거룩한 팔이 나타나 열방을 희망으로 품게 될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영향이 어디까지 미친다고요? 땅 끝까지. 땅 끝까지. 이번에 우리 제이텀에 나갔던 우리 우리 내 친구가 거기서 새벽 기도를 했어요. 새벽 기도. 새벽 기도를 하지 않던, 그러니까 교회를 잘 다니지도 않고 있던 일본에서 온 사람이 있었대요. 근데 그 사람이 룸메이트가 돼가지고 같이 새벽 예배를 드렸다고 합니다. 같이 새벽 예배를 드리고 같이 예배를 드, 드림으로써 그 일본에서 온 그 약간 나이 든 학생이 다시 신앙을 갖기, 갖기 시작했대요. 이 아이들과 함께 새벽 예배를 드린 거야. 처음으로.
처음으로 일본에서는 드리지 않았던 그 새벽 예배를 처음 예배를 드리면서 아, 복음이 이런 거고 이게 바로 하나님 믿는 삶이구나 깨닫고 예수 믿기로 작정하고 돌아갔다는 거예요. 바로 이것이 복음이 전 세계로 향해지는 겁니다. 이들이 어딜 가나 그곳에 드리는 새벽 예배, 그곳에 드리는 예배, 그곳에 드리는 오대 신앙이 온 세계를 비추는 빛으로, 빛으로 비춰지고 그곳에 하나님의 복음의 희망을 전하는 노래가 되는 줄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아멘. 여러분들이 어딜 가든지 이것만 한다면, 오대 신앙을 지킨다면, 여러분이 정말 하나님의 빛을 밝게 비치는 그 무엇보다 환한 빛이 되고 그곳에 정말 아름다움, 그 다음에 어둠을 걷어내는 아름다운 음악이 될 줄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아멘. 그런 마음으로 유학을 준비하시길 바래. 두민아, 하연아, 그런 마음으로 너희가 가서 그 그곳에서 딴 건 안 해도 돼. 오직 오대 신앙, 새벽 기도, 마룻바닥 영성, 그것만 가서 행한다면 그곳에서 하나님의 놀라운 아름다운 희망의 노래가 펼쳐진다는 거죠. 우리 아이들이 커서 어느 직장에 가든지 어느 곳에 있든지 그곳에서 이 오대 신앙을 지키고 그곳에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산다면 그곳에 희망이 있고 그곳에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일어날 줄 믿습니다. 아멘. 그런 마음으로 그런 자부심으로 나아가야 돼요. 이찬혁 군이 이런 케이팝 스타가 될 줄 그 부모님도 몰랐고 본인도 몰랐고 아무도 몰랐어요. 그저 홈스쿨링 하면서 말씀 듣고 그곳에서 그냥 음악 만들고 하는 그 모든 것들이 하나님이 들어서 쓰시니까 쓰시니까 이 전 세계에 하나님의 복음의 빛을 비추는 거예요. 세상에 어떤 그 공중파에서 할렐루야라는 노래를 틀 수가 있냐고. 거기서 천국에 천국에 왔다는 그런 어떤 그런 가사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워낙 이 앞, 이, 이, 이 찬양의 퍼포먼스가 좋고 이 노래가 너무나 유명하니까 그 틀 수밖에 없는 거예요. 거기서 거기서 그냥 자연스럽게 트는데 모든 사람이 그것을 받아들여. 모든 교회를 다니지 않는 그 사람들도 이 노래를 부르면서 할렐루야라고 노래를 한다니까요. 할렐루야. 음? 천국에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아, 천국이 너무 좋은 곳이구나. 죽으면 천국을 가는구나라고 무의식적으로 하나님의 복음을 받아들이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 일을 해야 돼요. 여러분들 그 일을 해야 돼요. 여러분들 그곳에서 여러분의 재능을 가지고 어디에 있든지 정말 이 하나님의 복음을 전파하고 하나님의 향기를, 하나님의 노래를 나타내는 여러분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어떤 모습으로 여러분들이 그곳에서 나타나는지 너무 기대가 됩니다. 어떤 회사 일을 다니든지 무엇을 하든지 노래를 하든지 노래, 노래를 만들든지 뭐 컴퓨터를 하든지 무엇을 하든지, 그래서 정말 하나님의 놀라운 그 복음을 여러분의 삶 속에서, 여러분의 직업 속에서, 여러분의 모든 것 속에서 드러내는 우리 사랑하는 주일학교 학생들 다 될 수 있길 바랍니다. 아멘. 아멘. 우리 친구들은 앉아만 있어도 이게 바로 희망이고, 앉아만 있어도 이게 바로 하나님의 위대한 노래가 됩니다. 정말 하나님의 보시기에 여러분 너무나 아름답고 소중한 발입니다. 하나님의 보시기에 여러분은 너무나 소중한 하나님의 발입니다. 우리 칠 절 한번 더 읽고 설교를 마치겠습니다. 칠 절 함께 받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좋은 소식을 전하며 평화를 공포하며 복된 소식을 가져오며 구원을 공포하며 시온을 향하여 이르기를 내 하나님이 통치하신다 하는 자의 산을 넘는 발이 어찌 그리 아름다운가. 자, 여러분은 하나님이 보시기에 어찌 그리 아름다운가, 어찌 그리 소중한가 라고 하는 사람들임을, 그런 하나님의 백성임을 오늘 또 깨닫고 하나님 앞에 온전히 서시는 여러분 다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